검찰이 또다시 김성훈 경호처 차장과 이강우 경호본부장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를 거부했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김성훈 경호처 차장 구속을 막는 것은 결국 내란의 블랙박스인 비화폰 서버 압수수색을 막겠다는 의도로밖에 해석이 되질 않습니다. 검찰도 내란의 공범이라는 사실이 들통날까봐 김성훈 경호처 차장과 이강우 경호본부장을 이렇게까지 감싸는 것입니까? 아니면 지난 삼 년 내내 김건희 호위무사를 자처한 연장선에서 김건희 라인인 김성훈 차장을 지키는 게 검찰의 임무라고 믿는 것입니까? 이유가 무엇이든 검찰은 스스로 제 무덤을 파고 있습니다. 내란 수사를 방해한 검찰도 결국은 수사 대상이 될 것입니다. 이제 검찰이 명태균 게이트 수사를 제대로 할 거라는 기대를 갖는 국민은 계시지 않을 겁니다. 십이삼 내란의 동기를 밝힐 명태균 게이트 수사는 결국 특검이 답입니다. 혼란을 틈탄 무리하고 부적절한 인사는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며칠 전 박현수 신임 경찰청장, 며칠 전 박현수 신임 서울경찰청장 직무대리가 이례적인 초고속 승진을 하면서 알박기 인사, 보훈 인사 논란이 일었습니다. 내란에 가담했다는 의혹을 받는 박현수 직무대리의 초고속 승진은 누가 봐도 용산 대통령실 작품입니다. 용산 대통령실이 임기 말에 자기 사람들을 심으려는 것이든 내란에서의 활약에 따른 포상 차원이든 무리하고 부적절한 것임엔 틀림없습니다. 내일은 경찰 경무관 승진 인사가 예정되어 있는데 벌써부터 특정인들의 내정설까지 나돌고 있을 정도로 내부 동요가 큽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여파로 잠시 멈췄던 공공기관장 인사도 슬금슬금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서도 알박기 낙하산 인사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비상계엄 이후 열네 개 기관장이 임명됐는데 이 중 세 명은 국민의힘 정치인 출신입니다. 용산의 작업도 문제지만 최상목 대행의 묵인과 협조는 더 문제입니다. 최상목 대행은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은 거부하면서 대통령실에서 추천하면 무조건 오케이 합니까? 부적절하고 무리한 인사 즉각 중단하십시오.